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팔일 비트코인 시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려드리기 전에요. 어, 앞서 누차 말씀드리는 이야기죠. 비트코인이 최고 팔천삼백만 원을 찍을 때 작년 십일월 십사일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를 전 세계적으로 급락할 것이다 라고 최초로 예언을 했었던 사람입니다. 자, 그리고 비트코인 랠리 오셨다. 아, 온 세상 기쁘게 맞으라. 비트코인 삼억 오천만 원은 언제 오는가? 자, 이런 시황 분석 또한 세계 최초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던 사람인데요. 자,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제 비트코인이 이제 아홉 시 십 분에 제가 강한 급락을 예측했습니다. 한 가지다. 방법은 한 가지다. 아홉 시 십 분에 추가 급락을 모두 알려줬다. 이런 확신은 지식에서 나온다. 한 번도 나는 틀린 적이 없다. 나는 신이고 하늘이다 라는 이런 재미있는 포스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제발 내 얘기를 잘 들어라. 아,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케이에스코인 이 후원금 제도를 운영하면서 후원금 제도를 운영하면서 비트코인 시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한 달에 뭐 칠만 원꼴밖에 되지 않아요. 여러분들 비트코인, 어, 이 후원금 어, 아끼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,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, 어제처럼 이렇게 급락이 왔을 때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지식밖에 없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제가 장 시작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급락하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어제 그저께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이런 엄청난 또 폭락이 왔습니다. 폭락이 왔는데 매수 꼬리를 달고 매수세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일봉이 지금 양봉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요. 자, 요 구간이 <laughs> 아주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. 여러분들, 어, 조심들 하세요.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. 어, 자, 오늘 제가 그러면 이렇게 급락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. 자, 오전, 오전에 급락이 올 거다라고 제가 시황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드렸잖아요. 자, 비트코인 급락. 나는 오늘, 이게 어제, 어제 글입니다. 이 십삼 분 전이 아니고요.
을.
자, 요렇게 하면, 어, 열여섯 시간 전입니다. 어제 급락했을 때 나는 급락을 거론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 예측이 하나도 안 틀렸죠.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럼 주가가 마냥 급락을 할 것인가. 매수에 동참 들어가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시황 분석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또 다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것은 어, 후원금을 내주시는 분들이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열두 시 구 분에 제가 글을 쓴 거예요. 이천이십이 년도 오늘 유월 팔일이니까 어제 유월 칠일이죠. 자, 오전 시황 분석대로 정확히 급락을 했고 제 예측은 또 오늘도 적중을 했습니다. 현재 어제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하락장이 오고 있는데요. 아직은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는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. 조금 더 기다려라 라는 이야기죠. 단기 투자자는 매수 후에 매입 단가를 깨면 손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얘기했던 특정 금액을 특정 금액대에서 매수 진입 들어갔다가 그게 깨지고 나면 이거는 위험한 거기 때문에 손절을 단기 투자자는 어, 여기 단기 투자자라고 얘기하잖아요. 단기 투자자는 손절을 치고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을 진입 구간을 다시 잡는 게 좋다. 단기 투자자들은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투자자를 말한다. 자, 현재가가 삼천칠백오십팔만 원입니다. 삼천칠백오십팔만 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천칠백오십팔만 원, 어, 바로 요 구간입니다. 거의 바닥이죠. 그죠? 얘가 마우스가 왜 이러나. 자, 여기가 어제 거의 바닥입니다. 삼천칠백오십팔만 원, 약 십만 원 차이네요. 자, 이때에 제가 시황 분석을 적은 겁니다. 오늘의 바닥가는 땡땡만 원이다. 근저가를 치고 추가 급락하지 않으면 전략적으로 추매를 하는 구간이다. 이 금액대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수치다. 그만큼 절대 깨지면 안 되는 구간을 깨고 내려간다. 그리고 회복을 못한다. 추가 급락장이 연속으로 온다는 시그널이다. 명심해라. 그 금액만 깨지 않으면 매수하고 홀딩, 근저가에서 깨지 않으면 매수하고 홀딩해라. 결국은 상승장이 올 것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상승하게 될 것이다. 자, 여섯 시 칠 분, 아, 자, 유월 칠일 네 시 오십이 분에 <laughs> 우리 회원님이 아, 대단하십니다. 자, 천조. 어, 뭐 다른 얘기입니다. 비가 연속으로 오는 날 혹시 비트코인이 떡상하는 날이 그날이 아닐까요? 어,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자, 아, 새벽 공한 시 십구 분에 비트코인 매수 신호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다 라고 포스트를 썼습니다. 오늘 저점만 지켜주면 되는데 아직은 수급이 좀 불안정하다. 새벽 열두 시 십구 분에 글을 썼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이 구간에, 이 구간에 주가가 반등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
언제입니까? 여기입니다. 요 구간이죠. 열두 시. 그죠? 하루 종일 이렇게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아침장에 제가 주가가 급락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. 그래서 단기 투자자들이나 해외 선물, 그러니까 비트코인 파생상품에다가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제 시황을 듣고, 그러니까 한 달에 몇만 원 아끼지 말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봐야 칠만 원입니다. 그렇게 해서 하락장에다가 배팅하고 제가 얘기했던 특정 금액을 안 깨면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다시 파생상품으로 매수로 진입 들어가면 엄청나게 돈을 버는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열두 시 구 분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매수 신호 들어온다. 빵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. 제 예측 한 번도 안 틀리죠. 여러분들이 한 달에 칠만 원 내는 게 아깝습니까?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제 시황 분석에서 매일 돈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중간에서 다 마음 잡아 드리잖아요. 때를 기다리면 올 것이다. 이 가상화폐 투자를 하는 것은요, 여러분들 생각을 잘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오늘도 제 시황 분석은 단 한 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주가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? 국민기업 관성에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비트코인 시황을 보시면서, 자, 비트코인을 투자하지 않아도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대장주이기 때문에 대장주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 알트코인을 언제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, 비트코인 시황을 보시면서 어, 전략을 짜시면 됩니다. 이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시고 지금이라도 찾아오십시오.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집니다.